렘플리사지라는 방법은 그거를 열어서 크게 해결하지 않고 그냥 내시경으로 간단하게 좀 해결을 하겠다는 거예요. 힐삭스 병변의 뒤쪽을 찌그러진 부분을 거기를 딱 덮어주고 앞에 방카트 봉합만 잘해주면 이게 돌 때 힐삭스가 관절 밖으로 튀어나올 수 없어요. 왜냐면 이게 딱 그 뒤에 살에 덮여 있으니까. 그래서 쉽게 빠지지 않게 마치 라타젯 수술을 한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줄 수 있는 게 렘플리사지 수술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술 읽어주는 남자 수익남 닥터 콩깍지 조재원장입니다. 오늘은 어깨로 돌아왔어요. 렘플리사지. 렘플리사지는 프랑스 말이죠. 이 렘플리사지라는 건 어떤 거냐, 덮는 거예요. 덮는 거. 뭘 덮냐? 뼈를 덮어요. 왜 덮어? 예, 뼈가 드러나 있어서. 요 수술 방법은 이제 어깨 탈구, 습관성 탈구, 재발성 탈구, 거기서 이제 하는 수술이에요. 어깨 탈구가 있으면 되게 방카트 병변이라고 해서 앞쪽에 관절막이 터지고요. 뼈가 이렇게 빠지면서 뒤에가 꽝 찍히니까 뒤쪽 찍힌 부분을 힐삭스 병변이라고 해서 앞쪽에 뼈가 치고 나가면서 앞쪽에 있는 인대가 터진 거 방카트, 어깨가 빠지면서 뒤쪽으로 꽝 부딪힌 요 부위를 힐삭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대개는 그 처음 다쳤을 때는 그냥 내시경으로 그냥 뭐 봉합만 잘 해줘도, 방카트 봉합이라고 하죠. 전하방 관절와순 봉합술, 방카트 봉합술 같은 말인데, 그것만 잘 해줘도 되게 괜찮아요. 근데 이게 그냥 한번 수술하고서 다 좋아지냐? 그렇지 않아요. 또 재발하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뭐 운동하다 다쳐서 빠질 수도 있고, 뭐 어이없이 뭐 그냥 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잘못 팔이 꺾이면서 빠질 수도 있고, 뭐 그러면 이제 또 수술해야 되잖아. 재수술해야 되잖아. 근데 문제는 이게 자꾸 팔이 빠지면 빠질수록 어깨뼈가 앞쪽으로 치고 나가니까 이 부딪히는 부위에 그 인대만 찢어지는 게 아니고 뼈가 깎여요. 뼈끼리 부딪히면서 이게 뒤쪽으로 빵 빠지고 부딪히면서 이 상완 골두도 힐삭스라는 부분이 생기지만, 이 상완 골두가 붙는 견갑와에도 앞으로 계속 치고 나가면서 요 앞쪽 부분 뼈가 깨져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컵 있잖아요. 컵 위에 이렇게 계란이 이렇게 있는 거랑 마찬가지인데 여기가 이렇게 깨져버려. 쉽게 이렇게 빠져버릴 수가 있죠. 앞부분이 깨지면 한쪽 부분이 깨지면 계란이 굴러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관절와의 골 손상이 심하면 되게 좀 쉽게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뒤쪽에 힐삭스 병변도 점점 커지고 그 부분도 이렇게 찌그러지니까, 원래는 이제 컵이 있으면 계란이 동그라미 이렇게 돌아도 이렇게 괜찮은데 이게 계란 자체가 이렇게 툭 찌그러져 버렸어. 그럼 돌다가 찌그러진 부분이 컵의 끄트머리에 걸리면 떨컥하고 툭 하고 빠져나가는 거예요. 대개는 이제 그렇게 되면 관절와에 이제 심한 뼈의 손상이 있다 그러면 그쪽에다 이제 골반뼈를 떼서 이렇게 심어주기도 하고, 내지는 라타젯 수술이라고 해서 이 앞쪽에 이쪽 뼈를 이렇게 인대째 옮겨서 관절 안쪽으로 좀 심어주기도 하고, 그런 이제 큰 수술들이 좀 필요할 수가 있죠. 그런데 렘플리사지라는 방법은 그거를 열어서 크게 해결하지 않고 그냥 내시경으로 간단하게 좀 해결을 하겠다는 거예요. 힐삭스 병변의 뒤쪽을 찌그러진 부분을 거기를 딱 덮어주고 앞에 방카트 봉합만 잘해주면 이게 돌 때 힐삭스가 관절 밖으로 튀어나올 수 없어요. 왜냐면 이게 딱 그 뒤에 살에 덮여 있으니까. 그래서 쉽게 빠지지 않게 마치 라타젯 수술을 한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줄 수 있는 게 렘플리사지 수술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오늘의 주인공은 35살 남자 환자분이고요. 이미 다른 뭐 유명한 병원에서 어깨 탈구 수술을 3회를 했어요. 3회를 했는데도 이제 또 빠졌어요. 이제는 뭐 다른 병원에서는 라타젯 수술을 해야 된다 뭐 등등등 듣고 이제 저한테 이제 찾아오셨어요. 아마 뭐 블로그 보고 오셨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엑스레이 찍어 보니까 이제 이미 수술을 몇 차례 해가지고 앵커 박았던 흔적들이 이렇게 뭐 다 보여요. 뼈에 다 구멍이 뚫려 있죠. 저기 이제 다 실을 심었던 그런 흔적들이 수술 많이 했다. 보면은 이제 이 아래쪽까지 다 앵커 박았던 그런 흔적들이 좀 있고요. 견갑와가 좀 사실은 좀 이렇게 좀 깎였어요. 원래는 요렇게 좀 있어야 되는데 이만큼이 지금 이렇게 자꾸 이렇게 뼈가 앞으로 치고 나가면서 이렇게 앞이 깎였어. 견갑와가 별로 뼈가 안 남아 있을 것 같네. MRI 찍어보니까 뒤쪽에는 이제 커다란 힐삭스 병변이 있어요. 이게 찌그러졌어. 이게 앞으로 이렇게 빠지면서 더 저 부위가 꽝 하고 부딪히니까 이제 뒤쪽이 찌그러지고, 앞쪽은 당연히 이제 인대도 다 찢어졌겠죠. 여기 보면 인대 찢어진 게 다 보여요. 인대가 계속 다 찢어져 있어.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뭐 인대 파열도 있고 뼈도 상하고 다 그러지만 관절막도 같이 늘어나요. 그 인대만 안정성을 주는 게 아니에요. 관절막도 안정성을 줘요. 인대 자체가 여기서 잡고 있어도 관절막이 느슨하면 빠질 수도 있거든요. 이게 전체가 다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 자꾸 이만한 뼈가 앞으로 빠지다 보니까 앞쪽에 있는 인대, 관절막을 자꾸 밀어. 그러면 관절막이 비닐봉지 잡아 당기면 늘어나는 것처럼 관절막이 이제 늘어나죠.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 겨드랑이 쪽에 요렇게 보면 이제 관절막이 무지하게 많이 늘어나서 이렇게 풍선처럼 부풀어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정상에서는 이 정도가 아니라 약간 요 정도? 그냥 뭐 이렇게 보이는 정도? 그 정도. 거의 정상의 한 저 부위는 한 서너 배 이상? 그 정도 좀 부풀어 있는. 아, 관절막도 좀 많이 좀 늘어났구나. 관절막 용적도 어느 정도 좀 줄일 수 있으면 좀 줄여줘야 되는 그런 상태인 거예요. 그 다음에 엑스레이에서도 예상했지만 견갑골의 관절와 뼈가 지금 이렇게 보이거든요. 원래는 이게 아니라 여기가 이만큼이 더 튀어나와 있어야 돼요. 거의 뭐 15% 이상? 사실 뭐 이 정도면 라타젯 하자 그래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그런 정도의 뼈 손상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앵커를 박았던 흔적들이 여기저기 뭐 몇 개씩 수술을 3번을 했으니까 뭐 여러 하여튼 앵커 박았던 흔적들도 좀 보이고요. 그래서 저는 라타젯 하지 말고 그냥 한 번 더 관절경으로 한번 해봅시다. 일단 방카트 아직 좀 여러 번 꼬맸지만 보니까 아직 인대는 좀 이렇게 찢어는 졌는데 아직은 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힐삭스 병변이 큰데 거기는 한번 덮어가지고 렘플리사지를 해서 한번 좀 빠지지 않게, 뭐 아직까지는 방카트하고 렘플리사지에서 재발한 경험은 아직은 없으니까 일단 그렇게 한번 해보죠. 뭐 근데 라타젯을 하더라도 이상한 상황은 사실 아니에요. 일단 근데 환자분이 크게 여는 걸 일단은 뭐 사실은 주저하죠. 이 상처도 생기지만 이제 시간도 좀 걸리고 조금 더 수술이 크니까 일단 내시경으로 한번 해봅시다. 그렇게 하고 들어갔어요. 예. 들어갔는데 일단 관절 안쪽에는 이제 여러 번 빠지다 보면 이 연골이 좀 망가져요. 자꾸 이렇게 부딪히잖아. 빠지면서 치고 빠지면서 치고 하다 보니까 앞쪽에 이제 이두박근 장두하고 그 다음에 견갑하건은 뭐 괜찮은데 앞쪽 연골들이 보면 조금 이렇게 좀 벌써 좀 살짝 부분 부분 좀 손상이 좀 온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물론 뭐 무릎이나 발목처럼 체중이 계속 실리는 관절은 아니니까 급격하게 손상이 진행이 되진 않지만 나이에 비해서는 조금 연골이 좀 안 좋죠. 그 다음에 뒤쪽에 보면 이제 커다란 힐삭스가 보여요. 이게 좀 찌그러지면서 이렇게 앞으로 빠지면서 뒤에 꽝 찍혀가지고 뒤쪽에 있는 연골들이 이미 다 떨어져 나가고 뼈가 좀 찌그러져 있는 그런 힐삭스 병변이 아주 크게 좀 보이죠. 뒤편에 살짝 여기서 조금만 뼈가 더 돌면요, 지금 요 보면은 힐삭스 병변이 지금 요렇게 있고 여기가 이제 관절와가 이렇게 좀 있는데 여기서 조금만 더 돌리면 쑥 빠져요. 떨컥하면서 이게 여기가 오목하게 됐으니까 돌다가 떨컥하면서 이렇게 탁 빠진단 말이에요. 되게 좀 쉽게 그 탈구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태예요. 이걸 engaged Hill-Sachs라고 하는데 렘플리사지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인 거예요. 이런 게 이렇게 그 부위를 그 관절막으로 딱 덮어가지고 저 부위가 아예 빠져나오지 못하게 그렇게 만드는 그런 방법이 렘플리사지예요. 앞쪽에 이제 이 방카트 봉합을 위해서 이제 길을 만들고요. 이전에 수술했었던 그런 앵커 실들은 제거를 해야죠. 그래야 이제 수술할 수 있으니까 이전에 실들이 다 느슨해져 있는 거 확인하고 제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관절막 지금 찢어져 가지고 아래 잘못 붙어 있는 거 다 뜯어내야 돼요. 그래야지 이걸 다시 끌어올려서 다 붙일 수가 있어요. 정확하게 좀 뜯어내는 게 중요하고, 뒤쪽에 이제 힐삭스 병변이 있는데도 지저분한 것들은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힐삭스 쪽에 앵커를 심어요. suture anchor를 그쪽에다 뼈에다 실을 심어요. 그걸 이용해서 뒤쪽 관절막을 끌어다가 힐삭스를 덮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실을 심었고, 이 실을 이용해서 적당한 간격으로 지금 하나하나 관절막을 떠서 이렇게 좀 팽팽하게, 이건 이제 묶기 전이죠. 실만 좀 연결해 놓은 상태고요. 이 상태에서 묶어버린 공간이 좁아져. 그럼 앞쪽에 방카트를 봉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뒤쪽에다가 실로만 통과를 시켜 놓고 이제 앞쪽 다시 들어가서 방카트를 좀 봉합을 해야죠. 뒤에 실 아직 묶진 않은 땡겨만 놔도 벌써 좀 관절막이 조금 타이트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앞쪽에 이제 다시 들어가서 방카트 봉합을 좀 시작을 하죠. 쭉 아래서부터 위로 좀 꼬매 나가는 상황이고, 아까 아래쪽에 찢어져서 이렇게 축 처져서 껴 있었던 인대를 다시 위로 끌어올려 가지고 관절와 그 관절면보다 조금 더 위쪽으로 봉합을 좀 해놓은 거 볼 수가 있어요. 쭉 다 봉합을 좀 새로 했고요. 뒤쪽에 이제 렘플리사지 쪽 봉합 매듭 짓기 전이고, 매듭 지어버리면 좀 전에 이렇게 보였던 이 렘플리사지 하려고 했던 그 힐삭스 병변이 봉합하면 이렇게 딱 가려져 버려요. 없어져요. 그 부위에 관절막이 딱 와서 붙기 때문에. 그러면 앞에 이제 방카트 봉합하고 뒤에 렘플리사지 하고 나면 위에서 봤을 때 관절와의 거의 센터, 여기가 센터 정도 되겠죠. 거기에 상완 골두가 거의 센터에 딱 맞게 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저게 수술 전에는 거의 앞쪽으로 관절 내시경에서 물만 넣어도 앞쪽으로 밀렸거든요. 근데 지금은 뒤쪽으로 당겨져서 센터에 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보면 이제 아까 요 뒤쪽 요 건너편이 이제 힐삭스가 있었는데 이제 관절막이 다 이렇게 둘러쌌기 때문에 힐삭스를 좀 볼 수는 없어요. 수술하고 나서 찍은 MRI 보면 이제 관절막이 전하방 관절와순 충분히 위로 끌어 당겨져서 꼬매져 있는 거 좀 볼 수가 있고요. 방카트 봉합 잘 됐고, 렘플리사지 한 부분이 지금 여기가 좀 묶여 있는데요. 그래서 렘플리사지의 한 3분의 2 정도는 충분히 관절막으로 딱 끌어당겨서 봉합된 걸 좀 볼 수가 있어요. 수술 전하고 후하고 좀 비교를 해 보시면 관절낭의 용적, 이것도 사실은 앞에 방카트 봉합할 때 저거 그 최대한 겨드랑이 쪽에서 떠서 위로 끌어 당겨야 되거든요. 이제 그건 이제 노하우가 좀 필요한데, 수술하고 나서 찍은 MRI에서 보면 상당히 용적이 수술 전에 비해서 많이 좀 줄어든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방카트 봉합만 하면 안 돼요. 충분히 겨드랑이 쪽에 이제 늘어나 있는 관절막도 당겨서 봉합을 같이 좀 해줘야 돼요. 용적을 많이 좀 줄여놔야 돼요. 그래야지 안 빠지는 거예요. 단순하게 방카트만 해서 안 빠지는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방카트, 렘플리사지, 관절낭의 용적을 충분히 줄여주는 거예요. 요 세 가지가 잘 맞으면 네 번째 수술인데도 쉽게 안 빠지고 그냥 그대로 좀 잘 지내시는 경우가 있죠. 이분 얼마 전에 외래에 오셨었는데 지금 한 7, 8개월 정도 됐나? 뭐 지금 하여튼 지금까지 괜찮고 관절 운동도 뭐 적당히 조금 타이트한 느낌이지만 적당히 좀 나오고 뭐 그럭저럭 만족하고 이제 가셨는데, 맨 처음에 진료 때 수술하실 때 이것도 선생님 유튜브에 찍어서 올리실 거죠? 뭐 그렇게 <laughs> 물어보셨던 기억이 나네. 지금 찍어서 올렸어요. 네. 그래서 하여튼 이런 식으로 재발성 탈구에서 뭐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빠질 때, 그 다음에 힐삭스 병변이 좀 많이 클 때 이런 식으로 방카트 봉합과 렘플리사지를 하면 라타젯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좋은 해결 방법이 좀 될 수 있다. 물론 뭐 모두를 다 이거로 해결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라타젯이 반드시 필요할 때도 있어요. 모든 걸 다 이렇게 해결할 수는 없지만 상당 부분은 라타젯 안 하고 이렇게 렘플리사지로 해결이 가능하다. 좋은 대체 방법이 있다. 그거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보았어요. 자, 오늘 어떻게 좀 좋은 정보가 되셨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세 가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